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재미있는 미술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튼튼해지고 똑똑해지는 그런 미술 치유 한번 해봐요. Hello everyone. Please join me through the fun art and make your body and mind healthy, become smarter. It's art therapy. 그럼 우선 우유팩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Take a rice milk carton and cut on the side. 우선 옆면을 한번 잘라보겠어요. With scissor, 가위를 가지고 옆면을 잘라보겠습니다. Look at me, follow me. 그리고 조심스럽게 해보세요. 자, 옆면을 잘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에 양쪽 라인을 자르겠습니다. On the bottom, cut the both line, the corner. 여기 양쪽 라인을 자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겠어요. Make the triangular pillow. 그래서 여기를 붙이겠습니다. Tape tightly. 그 풀로는 잘 안 붙어요. 그러니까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하도록 하세요. Tape and tightly. Make a triangular pillow. 그럼 이 밑에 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자르겠어요. 밑에 부분이요. 밑에 부분을 삼각형으로 자르겠어요. Cut the triangle shape. Be careful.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밑면도 삼각형으로 만들어요. On the bottom, make a, a triangle shape. 그리고 나서 여기도 붙이겠어요. 한번 붙이고 또 테이프로 또 한번 붙이겠습니다. 테이프를 붙이겠어요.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됐죠. 재미있는 모양이 됐죠. 그럼 여기에다가 색종이를 붙이겠어요. Attach the colored paper. Newspaper를 여기다 붙이고 붙이고 그 다음에 green 컬러를 붙이겠어요. 녹색을 붙여보겠습니다. 녹색을 붙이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sky blue, 그 파란색을 한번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서 완성된 걸 보겠습니다. 다 완성했습니다. We did it. You are great. 참 잘했어요. 어, 삼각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Triangle prism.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 어, 예쁜 dry flower를 넣어볼 거예요. Put dry flowers in it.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리 상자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예쁘죠? See you later.